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레쥬에이션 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로킹은 제가 5등분 블로킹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U라인이죠. 이 커트는 그레듀에이션은. 그래서 U라인 밑에 약 2cm 정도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른쪽은 한 3cm 되고 이 가운데는 한 1cm 정도, 그 정도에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사도라를 커트했던 가발이기 때문에 머리가 좀 짧아요, 모발이. 그렇지만 시험에서는 아주 긴 거로 처음에 시작하기 때문에 좀 이 블로킹 나눌 때도 이게 뭐니까 또아리가 좀 크죠. 이거는 이사도라 머리라서 좀 없어요, 머리가. 자를 것도 별로 없어요. 밑에가 11cm 똑같기 때문에 전 11cm로 잘랐거든요. 그래서 11cm는 그대로 체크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로킹을 나눌 때는 굵은 살로 나누죠. 굵은 살로 나눠서 자, 좀 살짝 돌리고 하겠습니다. 예, 굵은 살로 저는 이 가운데를 2 내지 3cm를 잡아서 들고 그 다음에 손을 밑에다가 대고 돌려서 고운 살로 두피 빗질을 해서 땅바닥을 쳐다보고 쫙 내려가서 일자로 여기를 커트 해주시고, 여기서 한 가닥을 가지고 여기서 한 가닥만 가지고 가서 나머지 머리를 이 슬라이스와 평행, 이 가르마, 이거를 슬라이스라고 하겠습니다. 슬라이스와 평행하게 잡고 쭉 내려가서, 그러니까 약간 U라인이니까 손도 약간 U라인으로 올라가야 되겠죠. 이거는 이사도라를 잘랐던 머리이기 때문에 별로 자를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 2 내지 3cm 잘랐으니까 여기서 한 가닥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너무 가운데서 가르마를 딱 타면 완전히 V자 라인이 될 수 있어요. V자가 되면은 드라이 할 때 좀 힘들 수 있죠. 그래서 여기 2 내지 3cm는 일자로 자르는 거죠. 여기 맨 위에 단이 내려왔을 때도 2 내지 3cm는 일자예요. 그러니까 여기 2 내지 3cm는 일자로 parallel이죠. 수평 요만큼은 수평이고 나머지 끝에 한 가닥 가지고 약간 U자로 이렇게 올라가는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 내지 3cm 잘랐으니까 이쪽에서도 한 가닥을 가지고 살짝 들어주고 손이 들어가고 돌려주시고 U라인 슬라이스와 평행하게 잡아서 여기가 약간 올라갔으니까 이 손도 약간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커트 해주시고요. 그래서 첫 번째 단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은 2cm 정도 나눠주시고 여기를 꽉 잡으시고 손가락을 이쪽에다가 2cm 지점에다 딱 대주시고 여기서 자 나눠주시면 되겠죠. 손톱을 만나러 가면 되겠죠. 그러면 U라인이 되죠. 이건 머리가 짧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올리지만 기른 머리는 떠리를 틀어주셔야 되겠죠. 또 이쪽도 이쪽이랑 똑같이 U라인으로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쥬에이션 커트는 자연각도 45도 커트입니다. 저는 45도로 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은 0도로 잘랐고요. 두 번째 단부터는 45도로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맨 밑에 머리는 다 들으셔도 돼요. 약간만 한 1cm 정도만 가이드로 가지고 오셔도 됩니다. 고운 살로 돌려서 두피 빗질하고 어떻게 해요? 45도요. 45도 커트. 또 여기에서 약간 돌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닥 가지고 또 옆에 잡고 돌려서 슬라이스와 평행하게 커트. 여기서 직각 분배해야 되죠. 직각 분배가 아니고 여기서 그냥 이쪽으로 가지 않고 가운데가 직각 분배가 아니고 그냥 0도로에서 밑으로 내려서 자르거나 이쪽 몸이 안 가고 자르면 이쪽이 길어지겠죠. 그래서 그레듀에이션은 직각 분배입니다. 그래서 여기 끝에 또 한 가닥 가지고 빗질 해주시고 고운 살로 밑에서부터 들어서 45도 들어주시고요. 또 이쪽도 몸이 계속 이동하면서 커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같은 위치에 같은 양을 잡아서 길이를 재보셔야 되겠죠. 가운데로 잡아다녀서 그래서 확인해 주시고요. 두 번째 단 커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세 번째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밑에가 우리가 2cm를 나누었기 때문에 밑에 가이드를 1cm 이상을 가져가야죠. 너무 조금 가지고 오면 가이드가 안 보일 수 있고요. 너무 많이 가지고 오면 밑에 거를 너무 짧게 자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2cm를 내렸기 때문에 그 밑에서 약 1cm 정도를 가지고 오시면은 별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45도인데 위로 들었다가 이렇게 내리시면 소개가 길어지겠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들을 때 두피 빗질 하면서 45도를 생각하시면서 들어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밑에 가이드가 보이면은 한 0.5cm 정도는 되게 보여야 되겠죠. 저 살 속으로 들어가 있으면은 내 손을 자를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약간 가이드가 0.5cm는 나온 상태에서 잘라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닥 가지고 나눠주시고 두피 빗질 45도 밑에 가이드 확인하시고요. 커트. 또 여기도 한 가닥. 몸이 옆으로 가셔야 되겠죠. 제가 카메라 때문에 좀 가기가 좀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자르겠습니다. 직각 분배로 커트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또 2cm 정도 밑에 가이드는 1cm 정도 가지고 오고요. 가이드 밑에 가이드 확인하시고 커트. 또 굵은 살로 나눠주시고 고운 살로 잡고 45도 각도 확인하시고 가운데 직각 분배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커트. 양쪽에 같은 위치에서 같은 양을 잡아서 가운데로 잡아서 길이 체크해 주시고요.
또 2cm 정도 나눠줍니다. 이 라인 또 2cm 정도 나눠주겠습니다. 또 가운데서 2 내지 3cm를 저는 커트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45도 잡으시고 가이드 확인하시고 밑에 가이드 이렇게 있는 거 확인하시고 커트. 또 여기서 또 2cm 정도 잡아주시고 직각 분배 45도 확인하시고 밑에 가이드 보이죠? 커트 잡으시고 직각 분배 45도 잡으시고 밑에 가이드 보이시죠? 45도 여기가 직각이어야 되겠죠? 몸이 계속 이동하면서 잘라주셔야 됩니다. 이쪽도 다시 45도 잡으시고 직각 분배 가이드 확인하시고 커트. 또 직각 분배 확인하고 커트. 6 내지 7단으로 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6단이 될 수도 있고 7단이 될 수도 있고, 나는 시간이 좀 많이 남을 것 같다, 너무 빨리 했다 그러면 8단 하셔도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6 내지 7단으로 이제 많이 하시게 되죠. 이렇게 나눠서 가운데 우리가 이만큼 이제 왔을 때는 이제 두상이 여기 많이 튀어나온 부분 그 위쪽에서 내려오는 머리들은 45도로 자르시면 이제 고정 디자인 라인이 되죠. 밑에는 계속 이동했기 때문에 층이 많이 생겼는데 위에선 층이 이제 생기지 않고 여기가 쌓이게 되겠죠. 밑에 가이드 확인하시고 여기 밑에 보이죠? 가이드. 가이드 확인하시고 커트. 카메라 약간 하겠습니다. 여기 굵은 살로 딱 나눠 주시고 밑에 고운 살로 직각 분배 확인하시고 45도 가이드 속에 확인하시고요. 커트. 또 한 가닥 잡으시고 또 직각 분배 카메라 때문에 제가 옆에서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살짝 돌리고 여기 한 가닥 가이드 가지고 또 45도 직각 분배 잡으시고 가이드 확인하시고 커트. 직각 분배 확인하시고 45도 커트. 커트 했습니다.
하시고 또 가운데서 2 내지 3cm를 잡아서 또 45도. 우리가 이거 빗을 이렇게 대놨을 때 이 빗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각도가 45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각도 잡는 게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직각이 되게 해주시고요. 45도 확인하시고 밑에 가이드 확인하시고 커트 해줍니다. 그 다음에 살짝 또 돌려가겠습니다. 여기 한 가닥 가지고 또 돌려서 몸이 약간 이동해 주셔야 되겠죠. 45도 커트. 여기도 또 나머지 잡아서 직각 분배 45도 커트. 또 이쪽으로 살짝 돌리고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여기서 또 잡아서 밑에 가이드까지 잡아서 직각 분배 확인하고 커트. 잡아서 직각 분배 확인하고 45도 커트. 여기서는 옆에 가르마 있는 데까지 딱 와야 되겠죠. 그래야 옆에 머리 가이드가 되니까 이 머리가 너무 뒤로 끌고 와서 자르면 옆에 머리가 길어지겠죠. 그래서 그거 항상 신경 쓰시고 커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위에서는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두상 곡면을 따라서 둥글게 빗질해 주셔야 돼요. 여기서 머리를 전부 다 뒤로 이렇게 빗질하시면 안 됩니다. 뒤로 이렇게 해서 빗질해서 자르면은 이 머리가 옆으로 갔을 때는 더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두상이 둥그러니까 둥근 곡면 그대로 빗질해서 동그랗게 돌아가면서 우리가 피벗 포인트라고 하죠. 여기서 한 군데에서 이렇게 나눠서 우산살처럼 이렇게 쭉 빗질 해주는 거, 우리가 레이어드 할 때 저기 하는 모양, 그 모양 생각하면서 빗질해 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곡면을 따라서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그런 모양으로 둥글게 돌아가면서 빗질 되겠죠. 이 가해 머리는 옆으로 떨어져야 이 머리가 옆에 가이드를 맞출 때 딱 맞겠죠. 이걸 뒤로 빗질해서 이렇게 넘어오면 얘가 길어지니까 옆으로 갔을 때 길어지겠죠. 스파니엘처럼 이 가해가. 그래서 뒤로 이렇게 끌고 와서 커트하시면 안 됩니다. 이 머리는 옆으로 두상 곡면대로 옆으로 빗질하고 뒤에 머리 뒤쪽으로 빗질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위에 가서 잡지 마시고 여기 빗질해 놓은 상태에서 흐트러지지 않도록 중간 정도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럼 빗질한 게 흐트러지지 않기 때문에 머리가 정리가 잘 되겠죠. 밑에 45도 확인하시고 또 카메라 때문에 살짝 돌리겠습니다. 여기서 또 중간에서 직각 분배 밑에 가이드 보이죠? 가이드 확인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서 마지막 한 가닥 옆에 여기서 직선이 돼야 옆에 가이드 역할을 해줄 수 있겠죠. 여기 가이드 확인하시고 커트. 이렇게 해서 위에 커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좌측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또 여기까지 잘랐으니까 여기 가이드를 잡아서 이쪽으로 잡아서 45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또 잡아서 이쪽은 여기 사이드에 가이드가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직각분배 잡아다녀서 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커트, 그레듀에이션 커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밑에는 이동 디자인 했던 부분 여기 백 포인트까지 층이 났고 그 위에서부터 이렇게 쌓인 부분이 이렇게 쏙 들어가게 단차가 났죠. 이렇게 밑에 꼬랑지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쌓여 있는 그레쥬에이션 커트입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안으로 이렇게 빗질 해주시는 거죠. comb out을 나 층이 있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 밑에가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쏙 들어가 있죠. 이렇게 해서 뒤에 커트가 완성되었고요. 이제 사이드 오른쪽 먼저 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U라인이니까 뒤쪽이 낮고 앞쪽이 높은 커트죠. 그래서 U라인. 그래서 뒤에서 여기 바로 뒤에 같은 선에서 여기 가르마 여기 그러니까 섹션 나눈 요 같은 선에서 뒤에 있는 머리를 조금 가지고 옵니다. 저 밑에 있는 걸 가져오시는 게 아니에요. 이 같은 선에 위에 이 같은 선에 있는 머리 옆에 1cm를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와서 이 머리를 0도로 자르셔도 되고 45도로 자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45도로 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가이드가 여기 뒤에서 가지고 온 거로 확인하시고 45도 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옆에서 같은 선에서 1cm 뒤에 거 가지고 와서 밑에 가이드 1cm 정도 가지고 와서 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 옆에 가이드 있고 밑에 가이드도 확인되시죠? 얘는 다 잡지 말고 커트. 또 직각 분배 커트 45도. <clears throat> 3단으로 커트하겠습니다. 옆에랑 같이 빗질 잘 해주시고 여기 나눠서 45도 그래서 커트.
45도 커트. 이렇게 해서 오른쪽 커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좌측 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돌려서 잘 보이도록 돌리고 하겠습니다. 이제 오른쪽이 낮고 왼쪽이 높은 스타일이겠죠. U라인이니까. 이렇게 해서 가이드는 어떻게 갖고 온다 그랬죠? 가이드는 요 뒤에서 여기 같은 선 블로킹 좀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렇게 여기 블로킹을 나눴죠. 여기 나눈 뒤에서 1cm, 이 같은 선에 있는 뒤에 1cm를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와서 가이드로 잡아주시는 거죠. 빗질 하신 다음에 45도 잡아서 커트. 다시 45도 커트. 이렇게 해서 커트가 좌측 첫 번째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 또 여기에서도 여기 같은 선에서 뒤에서 1cm 가지고 오는 거죠. 가지고 와서 커트. 45도 밑에 가이드 보이시죠? 커트. 또 1cm 잡고 커트. 마지막 단 내리시고 빗질을 여기 두상 곡면 빗었던 거 잘 생각하셔서 빗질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또 잡아서 뒤에 가이드 잘 보시고 45도 밑에 가이드 확인하시고 또 그 다음에 옆에 가이드도 확인하시고 45도 확인하시고 커트. 이렇게 해서 그레듀에이션이 좌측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안으로 살짝 들어가게 빗질해 주시고요. 이제 앞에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 이제 마지막 블로킹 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머리는 3등분으로 나눌 건데요. 뒤에서 이걸 3등분으로 나눠서 먼저 첫 번째 거 나눈 걸 뒤에 한쪽에다 이렇게 가지런하게 내려놓으시고요. 또 한 가닥 3등분이니까 두 번째 건 또 이쪽으로 크로스 되게 이렇게 나눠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거를 내려서 이 옆에서 1cm 지점, 이 옆에 1cm 지점 삼각형 조금 가지고 오겠습니다. 가이드 이렇게 삼각형 조금 떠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쪽도 1cm 지점에서 조금 가지고 오겠습니다. 1cm 정도 가지고 와서 이거를 고운 살에다가 다 집어넣겠습니다. 커트비 고운 살에다가 다 넣어서 쭉 잡고 0도, 0도 코를 스치게 0도로 커트하겠습니다. 쭉 빗질해서 어디까지? 코를 스치게 0도로 쭉 내려가서 다시 한번 빗질하겠습니다. 이 고운 살로 다 집어넣어서 고운 살에다가 다 집어넣어서 뒤에서부터 모아서 잡아서 쭉 코를 스치게 0도로 내려가서 양쪽 가이드 확인하시고요. 하시고 이렇게 둥글게 얼굴로 안 떨어지게 옆쪽으로 해서 커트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둥글게, 두상이 라운드니까 둥글게 잘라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커트를 완성했고요. 그리고 3등분으로 나눠놨었죠. 두 번째 거를 내려서 앞에 첫 번째 거랑 같이 잡아서 이번에는 두 번째 단은 45도로 커트하겠습니다. 또 고운 살로 다 집어넣어서 쭉 이번에는 45도, 이마를 스치게 45도 가겠습니다. 이마를 스치게 45도에서 밑에 가이드 보시고 밑에 잘랐던 거 또 둥글게, 두상이 라운드니까 얘도 둥글게 잘라주셔야 되겠죠. 일자로 뚝 자르면 가운데 머리만 짧겠죠. 양쪽은 더 길고, 그러니까 두상이 둥그러니까 둥글게 잘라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2단 첫 번째는 코를 스치게 0도였고 두 번째 단은 이마를 스치게 45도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을 자르기 위해서는 여기 가운데 센터 정확하게 나눠주시고 뒤에 거 반 나눠서 센터를 나눠주시겠습니다. 이렇게 센터를 나눠서 양쪽 옆에서 세 번째 단은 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빗질해서 오른쪽 먼저 커트하도록 할게요. 옆에 머리를 이제 보시고 여기서 U라인, 이렇게 생긴 U라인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U라인으로 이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잡아서 이렇게 커트. 배가 혹시 연결이 안 됐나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금 있는 거 연결해서 이렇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른쪽은 그레쥬에이션 완성이 됐습니다. 이쪽도 이제 같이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여기 세 번째 단 옆에 빗질 뒤에랑 같이 연결해서 빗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U라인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서 떠주셔야 되겠죠. 여기 확인을 하려면 자, 45도 다시 한번 위에서 또 직각 가이드 이렇게 해서 그레쥬에이션 좌측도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comb out은 안으로 살짝 들어갈 수 있게 뒤에 밑에 꼬리 나왔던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층이 뜬 머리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게 놔두시고 이 위에 머리만 이렇게 살짝 안으로 들어가게 comb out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레쥬에이션 커트가 완성되었습니다.